안녕하세요. Dream Big입니다. 오늘은 알코올의 영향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알코올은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음료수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알코올을 많이 마시면 우리 뇌와 몸에 다양한 영향을 미칩니다. 첫째, 알코올은 우리 뇌에 직접 작용하여 기능을 억제시킵니다. 알코올은 중추신경계를 직접 영향을 미치며 우리 뇌의 세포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시냅스에서의 신호 전달을 억제합니다. 이는 우리 뇌에서 다양한 기능이 저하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기억력, 판단력, 집중력 등의 뇌 기능이 저하됩니다. 둘째, 알코올은 우리 신체의 다양한 부위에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 몸에서 알코올이 대사되면서 간과 신장에서 대사산물인 아세트알데히드가 생성됩니다. 아세트알데히드는 우리 몸에 유해한 물질이며 간에 과부하를 주어 간 기능의 저하나 간질환의 발생을 촉진합니다. 또한 알코올은 혈액순환을 저해하여 체온을 낮추고 건강한 세포들을 파괴하는 등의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셋째, 알코올은 뇌에서 도파민 분비를 촉진합니다. 도파민은 우리 뇌에서 쾌감과 보상을 느끼게 하는 물질입니다. 알코올을 마시면 뇌에서 도파민 분비가 증가하면서 쾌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알코올이 계속해서 섭취될 경우 뇌에서 도파민 분비를 촉진하는 기작이 점차 손상되면서 우리 뇌에서 도파민 분비를 촉진하는 능력이 저하됩니다. 이는 알코올 중독의 원인 중 하나입니다. 또한 쾌감과 보상을 느끼기 위해 더 많은 양의 알코올을 섭취하게 되어 알코올 중독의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넷째, 알코올은 우리 뇌의 수면 패턴에 영향을 미칩니다. 알코올이 뇌에 직접 작용하여 수면 패턴이 깨지면서 깊은 수면에 들지 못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이 회복하고 다음날의 기능을 최적화하는 데 필요한 수면의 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다섯째, 알코올은 우리 뇌의 혈액 마이너스 내 장벽을 뚫어지게 하여 뇌를 보호하는 면역세포나 기타 방어기작을 약화시킵니다. 따라서 알코올을 섭취하면서 감염병이나 다양한 질병에 노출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러한 이유로 우리는 알코올을 적정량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알코올의 섭취량에 따라 다양한 부정적인 영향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알코올을 마시기 전과 마신 후에는 충분한 물을 마시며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적당히 마시는 것보다는 아예 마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평소에 몸에 좋은 음식 먹으면서 저녁이 되면 왜 술을 마십니까? 아까 전에 몸에 좋은 음식의 효과는 없어지는 건데 비유하자면 매일매일 몸에 좋은 것만 먹고 유리 피라미드를 만들었는데 금요일 되니까 술, 즉 볼링공으로 왜 피라미드를 부수겠습니까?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술을 멀리하고 우리 뇌와 몸을 최적화하고 건강한 삶을 삽시다. 감사합니다.